그 미션부터 우리 점검해 보겠습니다. 일월 달에 키워드 잡는 훈련, 그리고 이월 달에 이걸로 기도문 만드는 훈련, 어, 이 기도문으로 이제 팀을 구성해서 같이 함께하는 훈련, 그리고 지난달에 성경 구절, 복음성구 백 구절 듣기, 그리고 이제 티비랑 소파 이야기 했었습니다. 어, 삼월 달까지는 좀 이 접신에 대한 부분들, 반대로는 이제 성령 충만에 대한 부분들 좀 나눴었고, 지난달에는 아예 이제 사탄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좀 봤었죠. 어, 오늘은 천사에 대한 부분을 좀 볼 겁니다. 어, 오늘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다에 대한 부분, 어디서, 예, 복음페이지 몇 과죠? 칠 과는 어떻게 시작한 건데? 그림 그려가지고 막 의자 있는 게 칠 과고, 구 과입니다. 구 과. 어, 이 메시지를 선포하신 지 지금 꽤 오랜 시간이 흘렀죠. 그 말은 과학도 많이 발전했어요. 그러면 오늘 이 기도가 진짜 과학이냐에 대한 부분을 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어가 생소할 수 있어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냥 단어가 생소한 거예요. 일단 지금 제가 여기는 치유가 아니라 영적 전쟁이고 호흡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각인이라 했는데, 이번 달에 좀 붙잡으실 것은 이 치유가, 정말 치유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제 기도하는 거다. 근데 이 사진기로 상대방이 화가 났을 때 찍어보면 머리로부터 가슴까지 이렇게 화가 이동되는 것을 촬영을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바라보는 거죠. 주인공의 속마음과 주변 환경들 모두를 아울러서 꿰뚫어 볼 수 있는 그 시점이에요. 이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이런 사물을 바라보고 또 현상을 보고 나 자신을 바라본다면 어떨까? 기도를 우리 어떻게 대하나 자세를 지금 기도가 어떤 것이다 각인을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입니다. 나는 그냥 일 년 할 거야 하는 사람과 평생 할 거야 라고 한 학생의 실력 차이가 이제 네 배가 나는 거죠.
내가 어떤 관점으로 그것을 대하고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당신이 이거 할 때마다 이 지방이 흔들거리면서 살을 태운다고 주입시킨 거죠. 그랬더니 일어났던 변화가 엄청, 다이어트 효과가 엄청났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관점과 어떤 시점으로 내 자신과 대상을 바라보느냐. 하나님 신이 귀한 음식을 내가 대할 때 내게 필요한 에너지가 되어서 정말로 이 샘을 주실 거라는 믿음 가지고 드시는 거랑, 밥맛이 왜 이래 하고 막 김치가 왜 이래 짜, 다르다니까요. 이것들을 과학자들이 증명을 했어요. 과학이 발전해서. 그래서 이제 이 개념은 좀 이해되시죠? 안 어렵죠? 그럼 들어갑니다. 저도 처음이라서 이런 게 어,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미립자. 어, 간단히 말하면 물질을 구성하는 최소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스라엘에서 한 이십 년 전에 이중슬릿이라는 실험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 이 미립자를 내가 볼 때랑 보지 않을 때랑 이 움직임이 다르다는 거예요. 한 번이라도 인연을 맺었던 관계 속에서 내가 느끼는 감정들, 내가 생각하는 것들, 내가 믿는 것들, 내가 바라는 것들이 상대에게 전달이 된다. 수천 마일 떨어진 곳에 저 잠수함, 예, 엄마 토끼, 애기 토끼를 나눠가지고 시간에 정해졌을 때마다 새끼 토끼를 이렇게 딱 죽이는 거예요. 좀 잔인한 실험인데, 그때마다 수천 마일 떨어진 엄마 토끼의 뇌파가 막 폭, 공간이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이 존재로 해서 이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지금 한국에서 저 미국 유학 가 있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잖아요. 그게 전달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모든 것, 눈, 코, 입 보는 거 다 기도로 연결시켜라. 이 말이 그냥 유 목사님이 그냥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과학적으로 과학자들이 점점 증명시키고 있어요. 이 커피잔에 이 커피를 따를 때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커피가 되게 하려고 기도하고 선물했답니다. 과학자들이 가서 조사했어요. 그 커피를 따를 때 그 커피의 이 분자 구조가 변화되는 걸 밝혀냈어요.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이거 하고 있어요, 지금. 유 목사님, 영적 세계 과학이 더 발전되면 증명시킬 거란 말들이 그, 그냥 우리 위로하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더 나가서 어떤 조사를 했냐면, 기도를 굉장히 하는 그 방에 기도 안 한 커피잔을 갖다 댔는데 동일한 효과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시킬 이유도 있지만 기도처 너무 중요합니다. 내 기도처에 어떤 사물이나 사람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예, 분명히 다른 축복을 저는 주신다고 믿어요. 하나교회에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있다는 것, 든든한 배경이 된다는 것, 내 사무실, 우리 집, 나만의 공간에서 내가 기도한다는 것은 어, 엄청난 영적인 파워예요, 사실. 이런 부분들을 과학자들이 계속 증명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우주에 저장이 된대요. 불신자들이 하는 말이에요. 예, 무작위 사건 발생 장치. 그러니까 이 지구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분명히 큰 일이 일어날 때 이 기계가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구일일 테러 네 시간 전부터 이 기계가 미친 듯이 막 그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 바늘이. 그러니까 어, 나쁜 사람들이 나쁜 마음을 먹고 나쁜 일을 계획하는 것들이 우주를 속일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뭐 귀신 들려가지고 이렇게 점치듯이 하는 게 아니라 이 과학 장치예요. 이거 그럼 내가 생각으로 저 꽃에게 물을 줘야겠다고 내가 마음 먹는 순간 이 꽃이 그 잎에 이 기계를 갖다 대면 이 꽃이 느끼는 감정이 기쁨이라는 걸 딱 밝히는 기계예요. 근데 내가 마음속으로 저 꽃의 싹을 잘라야겠다 마음 먹으면 공포로 바뀐대요. 이 과학자들이 이런 걸 실험한대요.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걸 계속 해보는 거예요. 꽃을 잘라야지, 또 벌벌벌 떨고, 또 잘라야지, 벌벌 떨고. 네 번째 하니까 안 떤대요. 어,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하니까 아, 이게 거짓말인가 안다는 거예요. 식물이. 우리의 마음을 먹는 것들이, 그러니까 이 단위가 이 파동으로 전달돼서 에너지가 간다고 지금 합니다. 오래전에 밝힌 내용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기도를 어떻게 합니까? 그냥 뭐 소원 아래듯이 하잖아요. 그럼 만약에 이거를 아는 명상단체나 삼단체가 이거를 아이들에게 교육해가지고 주입시키고 믿게 만들어가지고 기도시킨다면 역사가 일어나죠. 두 번째로 이미지입니다. 그냥 내가 기다리는 게 늦은 게 아니라 내가 왜 안 끓직하고 조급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그 이미지 때문에 실제로 과학적으로 내, 늦게 끓는데요. 전달이 된다니까요. 이게 이걸 <laughs> 실험을 자꾸 밝혀내요. 그러니까 서양에는 자꾸 쳐다보는 냄비는 끓지 않는다는 속담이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미신이 아니라 과학이라는 거죠. 어, 얼음물이죠, 얼음물. 한겨울에 얼음물을 적신 수건을 이렇게 엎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이미지가 어때요? 나 얼어 죽는다. 이 이미지 때문에 최소 기절이라는 거예요. 근데 티베트에는 승려들이 이 수련을 해요.
툼모라는 수련인데 이게 뭐냐면 딱 앉아서 얼음을 이렇게 적신 그걸 얹습니다. 얹고 나는 지금 뭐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따뜻하다고 생각하나 봐요. 그런 이미지를 그린대요. 그러면 이 얼음물 적신 타올이 순식간에 증발한답니다. 그런 수련을 한대요. 그 이미지 훈련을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이 이미지는 그렇다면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말로, 이 과학자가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말로 믿습니다 하는 거랑 진짜 속마음에 그려지는 이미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 풀무불에 들어가는 새 친구가 안 뜨거울 거야 하면서, 근데 실제로 그 마음의 이미지가 타 죽는 이미지가 있다면 타 죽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을 가진 믿음이 이미지를 이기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예. 지금 기도에 얼마나 큰 힘이 있는지 각인하기 위해서 과학적인 실험들의 그런 데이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운동한다고 생각하는 즉시 우리 몸은 운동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으로 딱 된답니다. 세포 하나하나까지 지방을 태울 준비를 하고 있고, 그만큼 우리 이미지, 믿음, 생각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이박 삼 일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푹 쉴 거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아이큐가 이십 포인트 떨어진답니다. 진짜로. 실험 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정확하게 만드신 거예요. 이 우리를 우주로 만드신 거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모를 뿐이에요. 우리는 그냥 눈에 보이고 만져지면 느낄 뿐이지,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영적인 세계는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씨브이디아이피 받았잖아요. 거기서 이 아이가 이미지인데, 유 목사님 아이 두고 기도라고 계속 메시지한 거 아십니까? 언약 붙잡고 생생하게 꿈을 그리면서 기도하는 거는 예, 우리말로 대박이에요. 우리가 모를 뿐이에요. 우리만. 어, 그래서 하늘과 땅과 모든 영적 세계를 움직이는 게 기도인데, 잠깐만 우주를 좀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좁은 공간에 있으니까 너무 막 우리끼리 아웅다웅하고 이게 다한 것처럼 생각하지만, 우리가 좀 높은 아파트만 올라가서 봐도 아, 참 사람들 많이 산다, 저 아웅다웅 좀 뭐 하노 하면서 이런 생각 들잖아요. 근데 진짜 저 밖으로, 나 자신을 저 지구 밖으로, 저 우주 저 막 멀리 그래서 하나님이 바라보는 시각으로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 유 목사님, 지금 우리가 말하는 게 전부 공기 중에 흩어져서 없어지지만 과학 더 발전되면 이거 다 주워 모아가 복원시킬 수 있다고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저는 그때 뭔 소리지? 한 십 년도 넘은 얘기인데, 근데 이제 과학이 발전해서 밝히고 있다니까요. 어마어마한 내게 주신 이 힘을 한번 <laughs> 좀 누려보시고 후대에게 전달하실지는 한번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옛 틀을 깨라 하셨잖아요. 이 말이 단순히 어떤 시스템만 깨는 게 아니라 고질적으로 내 안에 갇혀있던 그런 사고의 한계, 이 아이큐 뭐 백 얼마밖에 안 되는 그런 거기서 완전히 빠져나오셔서 한번 보세요. 예, 이게 엄청 지금 작은 단위입니다. 이 원자를 미식축구 경기장만큼, 이, 이거 지금 엄청 확대해서 원자를 미식축구 경기장만큼 크게 확대하면 다 비어져 있고 그 안에 핵이 미식축구장 안에 쌀 한 톨만큼 밖에 차지 안 한대요. 그러면 이 핵도 또 확대하면 그 옆에 들고 있는 전자도 전부 그냥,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몸이 틸러 가는 박사 말입니다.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가 빈 공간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보이는 것은 나타나는 것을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리라는 그 성경 말씀이 그냥 단순히 그냥 뭐 믿습니다, 믿어라 이런 차원이 아니라 없어요. 그러니까 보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안 보이는 게 더 소중해요. 낯설 수 있는데 잘 따라오시리라 믿습니다. 온도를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점 십오 도까지, 아무것도 열이 존재할 수 없는 공간으로, 그래도 저 존재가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다면 여기다가 진공까지 더해보자. 도저히 생물이 살 수 없는, 근데도 빛을 내면서 다닌대요. 그래서 아, 이 영이라는 게 있지 않나, 영혼, 영적인 존재가 있지 않나라는 걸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실험들을 과학자는 하죠. 그래서 양심 있는 과학자는 성경 믿어요. 하나님 믿고. 절대 뭐 진화되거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라는 것들을. 미립자 차원의 우주라고 합니다. 이 공간에 모든 정보가 이제 저장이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어, 미국에서 어떤 실험을 했는데 통로에 이제 뚱뚱한 친구를 이렇게 앉혀놓고 이렇게 옆으로 비켜갈 때마다 모욕적인 말을 했대요. 근데 북부 출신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지나갔는데 남부 출신 아이들은 막 싸우고 욕하고 막 다퉜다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고 이렇게 살펴보니까 이백 년 전에 카우보이 선조들이 이 학생들의 조상이었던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면 이 공간 안에 계속해서 그런 무언가가 전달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오늘 이제 강단 말씀에 비춰보면 우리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절대 주권 믿고 계획 찾는 걸 발버둥 치면 그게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성경을 토대로 이렇게 설교로 대하니까 막연하지, 과학자들은 이게 그냥 사실이에요. 사실. 영적 사실이에요. 초과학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냥 기도하면 안 돼요. <laughs> 믿으세요. 네, 뭐. 기도 어, 사월, 사월 십사일 조찬당회 때 유 목사님 기도 개발하라 그랬어요. 기도 개발. 기도 개발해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월 이십일 핵심 때 이 기도를 공부해라 했어요. 그러니까 나의 기도를 개발하시고 공부하셔야 돼요. 어, 매일 기적처럼 사실 겁니까? 아니면 그냥 사실 겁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실제로 내가 기도할 때 금향로의 천사들이 이거 보고 금제단에 올라간다니까요. 이거 땅에 쏟으니까 우레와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이게 그냥 <laughs> 동화책이 아니에요. 실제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거 믿고 우리 하나교회가 한마음 돼서 기도한다. 기적 일어납니다. 대번 일어나요. 초대교회가 열흘 동안 그 하나님 말씀 받고 오순절 맛봤잖아요. 그거 언제까지 그냥 동화책처럼 후대에게 전달할 겁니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럼 가장 안전한 기도는 뭐냐? 이렇게 말씀 잡고 기도하는 게 가장 안전한 기도예요. 받은 말씀, 선포된 메시지 그 문장 그대로 붙잡고 내 동기 없이 그대로 올려드리는 게 가장 안전한 기도입니다. 어, 더 안전한 기도가 있다면 성경 말씀 붙잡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달에 복음성구 백구 그 붙잡고 기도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어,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없어서 만든 건데 어, 오늘 지금 오월달 미션은 이 구원의 길, 구원의 길 막 설명한 거는 많던데 성경 구절 했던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전도 대상자에게 보낼 수 있도록 만들었고, 어, 지금 계획상은 영어랑 스페인어랑 중국어 버전도 이제 만들려고 이렇게 녹음할 분 섭외도 하고 틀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어쨌든 제가 하는 이유가 기도 찾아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안전한 기도 찾아드리려고. 오늘 기도가 이런 거다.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은 <laughs> 어려운 내용을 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존재를 창조하셨다. 나는 우주적인 존재고 내가 바라는 모든 기도는 다 기록에 남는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 제대로 하셔야 돼요. 후대에게 엉뚱한 기도 물려주시면 안 됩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진짜 큰 번개가 치고 우레가 치고 지진이 나고 하늘의 천군 천사가 동원되며 모든 흑암 세력 결박되고, 나는 여기 있지만 동시에 전 세계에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큰 능력이 나와 함께 있다니까요. 그렇다면 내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각인시키고 어떻게든 말씀 붙잡으려고 이 발버둥 치는 것들이 나, 내 안에 있는 우주의 이 영적 공간에 다 저장되어서 계속해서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이 된다니까요. 지금 프리메이슨 뉴에이지는 이렇게 세계를 정복했잖아요. 이걸 내가 안다면 교회 내에서 내가 싸울 일, 뭐 네 자리 내 자리, 뭐 네 인기 내 인기, 미래에 대한 불안감, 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싹 없어요. 내 자녀 어떻게 키우지? 없어요. 다 양보하고 다 수용하고 다 초월하고 다 포용하고 다 살릴 수 있습니다. 불신자하고 경쟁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하늘과 땅과 모든 영적 세계를 움직이는 기도를 내 것으로 만드세요. 불신자들이 밝혀줬어요. 그래서 이 믿음 가지시고 이번 한 달 어, 기도 중에 최고 기도, 구원의 길 기도. 그래서 많은 사람들 구원하는 심부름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